예수님을 따라 세상 속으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십이월 넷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주일학교 성탄 축하 발표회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는 예수님의 나심을 축하하기 위해 다음 세대의 자녀들이 그리스도 마스라는 주제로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따라 세상 속으로 에필로그 편으로 이웃들을 초청해 함께 성탄의 기쁨을 누리고자 합니다. 오후 두 시부터 일 층과 이 층 로비에서 캘리그라피, 페이스 페인팅, 복음 팔찌 등 사전 행사가 진행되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성탄 축하 예배가 있습니다. 오는 이십오일 수요일 성탄 축하 예배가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일 부와 열두 시 십 분 이 부로 두 번에 나누어 드려집니다. 이 부 예배 시간에는 유아 세례식이 있으며 주일학교 부서별 예배는 따로 드리지 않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기쁨의 성탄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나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넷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